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서 레위 사람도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제물들과 제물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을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개인적으로 잠시 묵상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장 1절에서 솔로몬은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의 궁궐을 짓기를 결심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한 다음에 3장 1절부터 5장 1절까지 성전 건축을 마치고 성전의 모든 기구들을 성전 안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지요. 솔로몬은 일곱째 달 초막절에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두목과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과 함께 지성소에 언약궤를 안치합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있던 찬양대가 일제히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자 5장 14절에서 하나님의 임재 곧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6장에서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하자 솔로몬은 놋제단 앞 연단에 올라 이스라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무리 왕이라는 높은 권세를 가진 자라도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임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있어서 왕 같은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나타내 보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임을 우리들의 다음 세대들과 우리들의 자녀들 앞에 나타내 보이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하나님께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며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될 거라 믿습니다. 가장 확실한 교육은 말이 아니라 행동인 것입니다. 지금 솔로몬은 많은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 그 지도자들 앞에서 자신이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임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장 1절에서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6장 14절부터 42절까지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6장 14절부터 42절까지 기도한 내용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다윗 왕에게 약속한 그 언약을 지켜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다윗 왕권을 견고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 또한 기도할 때 가장 확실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기도 제목일 것입니다. 두 번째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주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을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영적으로 존재하시며 또한 그 성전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제 성전 봉헌식을 하고 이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이 그 성전에서 기도하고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들으시고 그것을 응답하는 것이, 그것이 솔로몬이 두 번째 간구하는 기도 제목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성전에서 또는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당신의 백성이 기도할 때 그 눈을 주야로 여시고 당신의 백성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곡히 구하는 것입니다.
이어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합니다. 7가지 또는 그 이상의 것을 하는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전쟁의 재앙에서 보호하시고 이 땅에 비를 주시고 이 땅에 고통을 주는 기근과 전염병과 이방인의 침입으로부터 구원하소서. 주를 찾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동일한 은혜를 베푸소서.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고 포로 생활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그 백성이 앞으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앞으로의 장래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중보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위기 때마다 성전에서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7장 1절에서 이러한 솔로몬의 기도가 마쳐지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그 번제를 사름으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셨음을 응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불과 영광으로 응답하신 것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에 반응하신 것입니다. 눈으로 확실히 볼 수 있도록 솔로몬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솔로몬이 기도한 것을 받으셨음을, 그 성전의 봉헌을 받으셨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솔로몬의 기도대로 누구든지 성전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실 것인 줄 믿습니다. 백성들이 그것을 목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의 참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며 당신의 백성이 회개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분이십니다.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 당신을 향하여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 마음의 소원을 아뢰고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구하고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그 심령에, 그 삶에, 그 모든 영역 가운데 나타나셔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들 또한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내게 이루어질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찾고 만나고 응답받는 저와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4절부터 10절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솔로몬과 모든 백성이 성전 건축을 축하하는 의식을 일주일 동안 행합니다. 낙성식이라고 하는 행사를 7일간 이어지죠. 11절부터 22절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첫 번째 나타났던 것은 1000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을 때 그 밤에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고 그 완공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던 시점은 매우 중요한 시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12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솔로몬이 6장에서 기도한 내용에 대한 응답의 말씀을 하십니다. 솔로몬의 기도에 불로 응답하셨지만 이제 솔로몬이 기도했던 내용에 대하여 솔로몬에게 조목조목 말씀하고자 하셔서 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12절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응답한 내용은 내가 이미 너의 기도를 듣고 이곳을 제사하는 곳으로 삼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자신과 하나님의 백성이 성전에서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응답해달라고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기도하는 처소로 또한 제사하는 처소로 삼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는 처소뿐만 아니라 제사하는 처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는 오늘날 예배와도 같은 것입니다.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회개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서먹했고 불편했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그 예배의 장소, 그런 장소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소원한 관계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어두운 관계가 있습니까? 불편한 관계가 있습니까? 그 관계를 회복하는 곳이 성전이라 말씀합니다. 감사할 제목이 있습니까? 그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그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로, 감사의 예배로 드리는 처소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며 그 관계를 회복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공간, 그러한 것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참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 막힌 담들은 허물어졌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모든 문제들은 해결되었고, 그 하나님께 관계 회복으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감사의 제사로, 회개의 제사로, 영광의 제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5, 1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한 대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이 성전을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아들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아들이 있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러한 자에게 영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 오늘날 동일하게 그러한 자를 택하셨고, 그러한 자를 거룩하게 하셨고, 의롭게 하셨고, 그러한 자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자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있음을 느끼고 경험하고 체험할 줄 믿습니다. 17, 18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솔로몬이 다윗과 약속했던 그 언약을 지켜 다윗의 왕권을 견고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였는데 지금 그거에 대하여 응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자녀들까지도 챙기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계보를 잇는 우리들의 자녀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또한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19절 이하에서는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12절부터 18절까지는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제 경고의 말씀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때때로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만 붙잡고 그것만 기억하며 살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경고의 말씀 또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듣고 싶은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기를 원하는 말씀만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때때로 들어야 할 말씀, 꼭 들어야 할 말씀, 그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가감없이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면서 이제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데, 경고의 말씀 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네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길 경우에 너희들을 이 땅에서 뿌리채 뽑아 버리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 이 거룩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것만 높이고 성전주의로, 의식주의로, 외식주의로만 따라간다면 그 높아졌던 성전까지도 파괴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악에서 떠난 백성에게 응답과 축복을 약속하시지만 그 반대의 경우에는 심판과 저주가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 그들의 기업인 땅은 황폐하게 되고 하나님 임재하신 성전은 파괴되고 다윗의 후손은 끊어지고 나라가 패망하며 왕과 백성은 포로로 잡혀가 이방인에게 조롱당할 것이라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 말씀이 선포되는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경고의 말씀대로 이미 포로 생활들을 경험하고 돌아온 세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돌아온 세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철저하게 받고 돌아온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며 그분의 용서 회복을 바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백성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 앞에서 떠나 불순종하고 범죄하였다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땅을 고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인정합시다. 단순히 예배만 드리는 종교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을 따라 순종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모든 영역에 모셔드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당신의 백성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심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일평생도 매일매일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그 다스림에, 그 통치하심에 순종함으로 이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으로, 주님이 동행하시는 삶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며 가장 아름답고 가장 귀한, 존귀한 우리의 인생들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꿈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것을 경험하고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 한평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당신의 백성들을, 그 백성들이 기도로 나아가고 그 성전에서 그 성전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마다 그러한 기도의 제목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들에게 눈을 향하시고 그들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의 음성을 듣고 그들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 당신의 백성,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간구를 외면치 않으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14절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라 일컬음 받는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으면 합니다. 그 어떠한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의 한 분이면 족하다 고백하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도로 이 아침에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 그 하나님을 찾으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주시어 우리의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구할 것은 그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악한 길에서 떠나 겸손히 하나님을 구합니다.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를 고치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